이름도 모르는 동양의 작은 나라를 위해 기꺼이 목숨을 바친 유엔 참전 용사들. 육십 년 전 우리는 포화 속 전장을 누비던 피를 나눈 형제였습니다. 당신들의 고귀한 희생이 있었기에 오늘의 우리가 있음을 기억하겠습니다. 그 큰 사랑 감사합니다. 그 큰 은혜 영원히 잊지 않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대한민국의 약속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육이오 전쟁 육십 주년 특별기획 대한민국의 약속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김재원입니다.
아나운서 윤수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이 땅에 육이오가 일어난 지 어느덧 육십 년이 됐습니다. 벌써 두 세대가 지났지만 아직도 그 아픔은 우리 마음속에 깊이 남아 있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가 반드시 가슴속에 되새겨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육십 년 전 우리의 땅에서 피를 흘린 참전국들 그리고 참전국 용사들의 숭고한 희생인데요.
네.
이분들이 없었더라면 어쩌면 지금 우리가 누리고 있는 자유와 번영은 불가능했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육이오 전쟁 육십 주년을 맞이해 저희 KBS 한국방송에서는 유엔 참전 용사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네, 숭고한 희생과 사랑에 조금이라도 보답하기 위해 KBS 한국방송은 대한민국의 약속이라는 특별 생방송을 준비했습니다.
네, 저희와 함께 하시면서 그 뜻을 기려 주시기 바랍니다.
네, 벗을 위해 자신의 생명을 던지는 일만큼 위대한 일은 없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네.
육십 년 전 대한민국의 자유를 위해 온몸을 아끼지 않았던 유엔 참전 용사들의 모습을 저희가 화면에 담았습니다. 함께 보시죠.
유엔 안전보장이사회는 천구백사십오 년 창설 이후 처음으로 미국을 포함한 전투지원 십육 개국, 의료지원 오 개국을 자유와 평화를 위해 한국으로 보낼 것을 결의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육이오 전쟁 발발 이틀 후 제일 먼저 미국은 해군, 공군을 즉각 파병, 며칠 후 일본의 주둔해 있는 지상군까지 투입 전쟁을 이끌었습니다. 전쟁 팔십이 일 후 맥아더 장군의 지휘 아래 서울로 진격하는 북한군의 후방을 차단한 인천 상륙작전은 전쟁의 흐름을 바꿨습니다.
The conference point and placed aboard helicopters.
육십 년 전 전쟁의 포화 속에서는 누구나 죽음의 목격자가 돼야 했습니다.
가나다 자치령의 한국 파병군 약 육천여 명 용사들이 태평양을 건너 할착을 한 의용병입니다.
캐나다도 공군, 해군에 이어 지상군까지 이만 오천 명의 병사들이 자유수호라는 기치 아래 전장을 누볐고, 파병 의사를 밝힌 남아프리카 공화국은 지리적으로 멀리 떨어져 있어 사십 일간의 긴 항해 끝에 도착.
The landscape into a holocaust.
북한 지역의 철도, 교량 등 적의 보급로 차단 작전에 투입됐습니다.
The railroad station that recently array of dead attests
산악지대가 많은 한국의 지형과 추운 겨울은 에티오피아 지원군에게 총칼의 공포만큼이나 혹독한 고통이 되기도 했습니다.
on the long, slow road back to the thirty.
곤란한 작전입니다.
남아메리카 유일한 참전국 콜롬비아는 미군 칠 사단과 이십사 사단에 배속돼 중공군의 진지를 기습 공격하는 임무를 맡았습니다. 영국을 비롯한 유럽 국가 참전 용사들은 지구 반대편에 있는 나라 한국을 향해
영국의 또 다른 항구에서도 제이 부대가 전투를
또다시 이별의 장면이 벌어졌습니다.
긴 여정을 시작했습니다. 어쩌면 마지막이 될지도 모를 가족의 얼굴을 가슴에 품었습니다. 한국은 호주와 뉴질랜드의 지원도 받았습니다. 특히 호주군은 경기도 가평을 사수하라는 연합군의 명령에 따라 중공군과 이틀간 치열한 전투를 치르며 큰 희생을 각오하고 미 공군에게 대대 위치를 알려 폭격을 유도했습니다. 호주 시드니 근교에는 가평대대가 있습니다. 정식 명칭은 보병 제삼 대대. 이것은 육십 년 전 한국 가평 전투에서 숭고한 희생정신을 발휘했던 여든두 명의 대대원을 기리기 위해 가평대대라 명칭을 붙였습니다.
공산군의 위협을 받고 있는 비한영 측에서 장병과 유엔 지참.
미국과 영국에 이어 세 번째로 지상군을 보내온 필리핀. 당시 필리핀은 공산 반란군과의 교전으로 국내 정세가 매우 위급함에도 대대급 규모를 파병했습니다. 치열한 전투가 계속될 즈음 중공군은 쉴 새 없는 공격으로 유엔 연합군을 괴롭혔습니다. 하지만 태국군은 돌격해오는 중공군을 물리치고 끝까지 고지를 사수 작은 호랑이라는 별칭까지 얻었습니다.
모두 개입함으로써 한국전쟁은
중공군 오만여 명의 총공세로 국군과 연합군의 퇴로가 차단될 위기에 놓였습니다. 예비여단의 후방에 있던 터키군 사천오백여 명은 협곡의 불리한 지형에도 불구하고 악전고투 끝에 중공군의 공격을 삼 일간 지연시켜 국군과 연합군의 큰 희생을 막아냈습니다.
하지만 군우리 전투에서 터키군은 무려 일흔두 명이나 전사했습니다. 군우리 전투에서 간신히 생존했던 터키 참전용사 홀릿 호자우르 대위. 그의 아들 후세인이 이천일 년 돌아가신 아버지의 사진을 들고 한국을 찾았습니다. 군우리 전투에서 중공군의 포위를 뚫고 연합군의 작전을 전달하는 임무를 맡았던 홀릿 호자우르 대위.
altmış yıl sonra burada arkadaşlarınlasın tekrar.
자신을 대신해서 임무를 수행하다가 목숨을 잃은 친구가 여기에 잠들어 있습니다.
He told me that Korean War was a tough war. They won this war because everybody, to include Turks, Americans, British, Koreans, they fought together against the Chinese. So I'm so glad to see that after sixty years I'm here to see a free Korea.
육십 년의 세월이 흐른 지금 어쩌면 대한민국은 달려오기 벅차 너무 많은 것을 잊고 있었는지 모릅니다. 육이오 전쟁은 많은 부상자가 발생했고 긴급 구호가 필요했습니다. 스웨덴, 인도를 비롯 오 개국의 의료지원팀이 도착, 소중한 생명을 지켜냈습니다. 이들의 도움으로 생명을 구할 수 있었던 홍순우 국군 참전용사. 금화 전투 당시 삼 미터 앞에서 터진 폭탄이 온몸에 박혀 장시간의 수술 끝에 간신히 목숨을 구할 수 있었습니다.
그 사람 덕택에 아마 오늘날이 이렇게 된 것 같습니다. 예. 그 대단히 고맙게 생각하고 지금도 그 은혜를 잊지 못할 정도 이렇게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다시 그 은혜 갚은 거를 갚아야 하지 않느냐.
지난 유월 이십일일 한국전쟁 기념재단이 설립됐습니다. 백선엽 장군을 비롯 주한대사, 각계각층의 인사들이 참석했습니다. 이제 대한민국은 유엔의 당당한 일원으로서 받았던 나라에서 되갚는 나라가 됐습니다. 되갚는 나라 대한민국은 국외 참전용사 후손들이 글로벌 인재로 발돋움할 수 있도록 체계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을 것입니다. 생김새도 언어도 전혀 달랐습니다. 대한민국의 자유수호를 위해 기꺼이 희생을 감수한 해외 참전용사들. 우리의 가슴 속에 영원히 기억될 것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잊지 않겠습니다. 유엔 참전 용사들의 값진 희생에 고개가 절로 숙여집니다. 그 희생은 분명 우리 대한민국 발전에 큰 밑거름이 됐을 겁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오늘 이 자리에 앉아 계신 참전 용사들을 뵈니 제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우리가 여행을 가도 그곳에 대해서 좋은 기억이 있다면 늘 기억에 남는데 하물며 피를 흘리신 이분들은 어떤 생각이 들까 싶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저희가 그 마음 함께 헤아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한국전쟁 기념재단이 설립된 목적은 유엔 참전용사들의 후손을 돕는 일입니다. 저희가 필리핀과 에티오피아에 있는 참전용사 가족들을 만나봤습니다.
아시아 국가 중 가장 먼저 한국전 파병을 결정한 필리핀. 수도 마닐라 과달루페 지역에 있는 재래시장 한켠 초라한 가건물에 한국전쟁 참전용사 가족이 살고 있습니다. 손자들을 부양해야 하는 올리바 할아버지에겐 포기할 수 없는 게 있습니다.
It is very minimal, and besides, uh, the Korean veterans are very poor. Most of us are poor. We cannot afford to send our children to school anymore.
마닐라에 있는 필리핀 한국전 참전용사회. 한국의 자유와 민주주의를 위해 싸웠다는 자부심으로 살아온 노병들에게 한국전쟁은 아직도 생생하게 살아있는 기억입니다.
Naseseka, dugo, dugo, ito blood, blood. Pag marami ng sometimes here, blood.
Uh, during winter time, it's very hard really to stay in Korea because we are not used to stay in that kind of uh, weather. Because in the Philippines, we do not have that uh, winter.
올리바 할아버지에게도 자유를 위해 싸우는 것이 당연한 의무였습니다.
Huwag mong abusuhin. We were told that, uh, and besides, I was already with the second, and I cannot uh, say no because the battalion is going there, so you must have to go, whether you like it or not.
불과 열여덟 살의 나이에 한국전 참전을 운명의 길이라 믿었지만 일가를 이룬 지금 가난도 그의 지독한 운명이 됐습니다. 육십 년 전 약혼한 상태에서 한국 참전을 선택한 올리바 할아버지. 할머니는 그런 약혼자의 결정을 따를 수밖에 없었습니다.
Hindi. Hindi ako nagsabi sa kanya. Proud ako na bago pa lang kwan eh, maka, makatulong ba?
가족들 모두 올리버 할아버지가 청춘을 바쳤던 한국이 몰라보게 발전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꼭 한번 한국에 가보고 싶지만 저축은커녕 내일을 장담하기 힘든 빠듯한 형편입니다.
Mahirap talaga kasi yung pensyon ng papa ko mahigit ten thousand lang. At tapos yung anak ko, walang trabaho, nawala ng trabaho. Hindi talaga kasya sa aming lahat ang gastusin.
십이 년 전 아버지를 잃고 아픈 엄마와 할아버지, 할머니와 함께 사는 베아와 존. 요즘 남매의 가장 큰 고민은 바로 학비입니다.
Ah, parang dahil po dun, um, mas napupursige po ako sa pag-aaral ko. Para po, ah, alam po nila na sa future ko maganda kahit ganito po ang sitwasyon ng buhay namin.
오십만 원이라는 비싼 응시료 때문에 오랜 꿈이었던 간호사 자격시험도 미룬 베아는 자기보다 동생 등록금이 더 걱정입니다.
Kahit limang libo lang po a month, at least makakatulong ako para sa pag-aaral ng kapatid ko. Ayun.
손자 손녀만큼은 마음 놓고 공부할 수 있게 해주고 싶은 마음에 올리버 할아버지가 한국 대사관을 찾았습니다.
Have problem.
Welcome to Korean Embassy.
Have to.
참전용사 자녀들을 위한 지원을 알아보기 위해서죠.
Have a problem.
사정이 딱하고 또 그 손자가 지금 고등학생으로 요건이 되기 때문에 다음 학기부터는 지원이 가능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제이, 제삼의 올리버 할아버지가 어려운 하루하루를 견디고 있습니다. 그분들이 더 이상의 희생을 치르지 않도록 이제 우리가 손을 내밀 때입니다.
Alam ko na nahihirapan sila at ganito rin na last year. Sa ngayon, siguro 'pag nag-enroll ako, gagawin ko na ang aking ma mabuti gagawin ko ng mabuti ang aking pag-aaral. Mas maganda.
에티오피아의 수도 아디스아바바 외곽에 있는 한 마을. 낡은 판잣집들이 즐비한 이곳이 한국전 참전용사들이 모여 사는 한국전쟁 참전용사 마을입니다. 지난 천구백칠십사 년 사회주의 정권이 들어선 이후 정부 지원이 끊겨 빈민촌이 돼버린 마을. 엔지오 단체 주선으로 참전용사 타세마 할아버지를 만났습니다. 한국전쟁 참전 이후 처음 마련한 보금자리. 천오백여 가구가 사는 마을에서도 할아버지의 집은 유독 초라합니다. 아무도 돌보지 않는 낡은 이 집처럼. 그도 잊혀져가는 에티오피아의 많은 한국전쟁 참전 용사 중에 하나입니다.
스물두 살 저격수로 참전했던 타세마 할아버지. 자유와 평화를 위해 떠났던 긴 여정, 그리고 치열했던 전투.
ዘጠና ሶስት ቀን ተጉዘን እኛ ኮሪያ ተዋግተን እጁን አጥቶ አይኑን አጥቶ መጥቶ ሲመጣ።
한 달 팔십 비르, 우리 돈 팔천 원에 불과한 연금으로 생활하고 있는 타세마 할아버지. 그의 궁핍한 삶은 그대로 후손들에게 대물림되고 있습니다. 타세마 할아버지의 하나뿐인 손녀 열두 살 미스타윗. 학교에서 공부하는 대신 집안일부터 얼마 전 태어난 어린 동생까지 책임지고 있습니다.
እናቴ እናቴ ከወለደች ጀምሮ እኔ ስለምጠብቅላት እናቴ ማለት ስራ ስለሆነች።
እሺ፣ ምሳ ፕሮግራም ከመጣች ስንት ጊዜ ሆነሽ?
አንዱ
한국의 엔지오 단체가 지원하는 마을의 초등학교. 팔백여 명의 전교생 중 구십여 명의 한국전 참전용사 후손들이 무상으로 교육을 받고 있는데요. 대부분 하루에 한 끼 식사가 보통인 열악한 환경이지만 아이들은 학교에서 꿈을 키워가고 있습니다. 언젠가부터 학교 주변을 서성이는 것이 일과가 돼버린 미스타윗. 오늘은 학교 관계자의 손에 이끌려 교문을 들어서는데요. 두 달 만에 찾은 교실은 변한 게 없지만 한창 감수성 예민한 사춘기 소녀에겐 모든 것이 어색하기만 합니다. 하지만 친구들과 이야기하는 짧은 시간 동안 미스타윗은 잃었던 웃음을 되찾았습니다. 이게 얼마 만에 맛보는 행복인 걸까요? 또래 아이들처럼 학교에 다니는 것이 소원이 돼버린 미스타윗에겐 오랫동안 간직해온 꿈이 있습니다.
አርቲስት አርቲስት የውዝዋዜ።
전쟁의 후유증보다 더 아픈 가난의 대물림. 이제 우리가 그 불행의 고리를 끊어줘야 하지 않을까요?
네, 감사합니다. 필리핀의 올리바 할아버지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저희가 손자가 공부 열심히 할 수 있도록 잘 돕겠습니다. 아울러 에티오피아의 타세마 할아버지 가족도 한국의 민간구호단체인 월드투게더에서 정기적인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저희가 열심히 돕겠습니다. 어디 필리핀과 에티오피아뿐이겠습니까? 우리의 사랑의 도움의 손길을 기다리는 곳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자리에서 다짐하는 대한민국의 약속이 중요한 것이겠지요.
네, 저희가 이번에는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터키의 참전 용사 가족의 사연을 화면으로 만나보겠습니다.
앙카라에 있는 터키 국립묘지. 이곳엔 한국전 참전용사 이백오십여 명도 함께 잠들어 있습니다. 알슬란 타시 가족도 한 달에 한 번 이곳 국립묘지를 찾습니다. 살아생전 한국에 꼭 다시 가고 싶어했던 참전용사 니아지 알슬란 타시. 할아버지가 못 이룬 꿈, 이제 페트마 할머니의 것이 됐습니다. 인구 오백만의 터키 수도 앙카라. 외곽 지역의 연립주택촌인 이곳에 페트마 할머니가 살고 있습니다. 취재진의 방문에 큰아들 아흐메 씨가 니아지 할아버지의 유품을 꺼내 보였습니다.
İki sene boyunca e,
참전 당시 사용했던 견장, 일 년 동안 참전으로 받은 훈장, 전쟁 때 사용했던 시계도 있습니다.
şöyle çekerdi bakardı. Saat şu işte. Böyle.
스물한 살의 젊은 나이에 한국전에 참전하게 된 니아지 할아버지는 세 번의 포로와 총상까지 당했습니다. 참전 이 년 후, 결혼 뒤에도 할아버지는 전쟁의 공포를 겪고 있었습니다.
Korkmuş oradan. Korkusundan onlarla yatarmışmış kayınbabamla.
평생 전쟁 후유증으로 고생하시던 할아버지는 마지막 이십 년을 병상에서 보냈습니다. 이십 년의 병간호로 이젠 할머니까지 건강을 잃었습니다.
Şu anda da kanser hastalığına yakalandı ve vücudunu sarmaya başladı. Ben o yüzden hem babamı kaybettim hem de annemin böyle olması bana çok acı veriyor.
오랜 병간호에 지친 할머니도 건강이 나빠져 두 차례나 폐수술을 받았습니다. 암투병을 하고 있는 할머니에게 손녀들은 유일한 기쁨입니다. 일남 이녀의 자녀에 손자녀들은 아홉 명. 다행히 자녀들도 걸어서 올 수 있는 거리에 살고 있습니다. 가족이 모두 모일 때면 잔치 분위기가 됩니다.
Ee, anneannem bizimleyken gençleşiyor. Eski günlerine dönüyor. Çocuk oluyor bizle birlikte. Neşeleniyor, keyifleniyor.
마막에서 차로 한 시간가량 떨어진 아크유르트 지역. 큰아들 내외와 딸이 삼촌 댁을 방문했습니다. 삼촌 슈크르 할아버지도 이 년 동안 한국전쟁에 참전했었습니다. 슈크르 할아버지 역시 평생 전쟁 후유증에 시달렸고 최근엔 기억력이 없어지고 의사표현조차 제대로 하지 못하는 상태가 됐습니다.
Eğer film izlerken ona bir
Heyecanlanıyor, bir panik gibi oluyor. Yani hissediyorsun onu. Var o etki var üstünde yani.
이십 대 초반 젊은 니아지 알슬란 타쉬 이병에겐 전쟁은 너무나 강렬한 기억이었습니다. 손자의 이름도 승리라는 뜻의 자페르와 평화라는 뜻의 바르쉬라고 지었습니다.
on yedi gün oldu. Yani çok seviyordu orayı. Oraya gitmek istiyordu. Kısmet olmadı demek ki. Çok yani istiyordu oraları. Ağrı'dan şarkı söylerdi. Şey söylerdi, trene bindim, tren salladı, zalim doktor ciğeri belledi.
할아버지는 늘 한국을 제이의 고향이라 말하셨고 다시 찾고 싶어 했습니다. 페트마 할머니는 언젠가 한국에 다녀온 이야기를 이곳에 있는 남편에게 전하고 싶습니다.
네, 저희가 함께 하겠습니다. 남편이 목숨을 걸고 지켰던 대한민국의 발전된 모습을 보고 싶으시다는 페트마 할머니의 그 소원 꼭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한국을 너무 사랑한다라는 말에서 정말 감명을 받았습니다.
<laughs> 네. 그렇습니다.
예.
그런 의미에서 우리 대한민국의 약속을 실천하는 한국전쟁기념재단이 참으로 중요합니다.
예, 육십 년 전에 받았던 값진 희생은 더 큰 대한민국의 약속으로 이어져야 합니다. 바로 지금이 그 은혜를 갚을 때입니다.
학도병으로 참전했던 안승조 할아버지는 육십 년 전 오늘 빗발치는 포화 속에 기억을 떠올립니다.
마땅히 내 목숨 하나 좀 나라에 바칠 수 있다 이런 각오로 해, 전쟁을 했지만은 그 사람은 그게 아니지 않습니까?
육십 년 전 그들은 전우의 숨소리를 부둥켜 안고 심장으로 파고드는 공포와 맞서야 했습니다. 참전 노병들에겐 육이오 전쟁은 잠시 뒤돌아 상처를 어루만지는 위안의 기록이 절대 아니었습니다. 육십 년 전 전쟁의 상흔에 대한민국은 현재 세계 최빈국 아프리카 모잠비크보다 가난했습니다. 세계 십 위권의 경제대국 대한민국. 대한민국의 신화는 계속될 것입니다. 대한민국 신화의 뒤안길에는 육십 년 전 유엔 참전용사들의 거룩한 희생이 있었습니다. 대한민국은 결코 잊지 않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 뜻 잊지 않겠습니다. 이 박수는 바로 유엔 참전 용사들을 위한 박수이기도 합니다. 육십 년 전 여러분의 희생이 있었기에 육십 년 후 오늘의 대한민국이 있습니다. 이제 대한민국은 그 사랑을 되갚겠다는, 빚진 자의 마음으로 그 사랑을 되돌리겠다는 약속을 실천하겠습니다.
네, 꼭 실천을 해야지요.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하신 내빈 여러분, 또 참전 용사님, 치, 어, 시청자들, 그리고 우리 KBS가 지속적으로 지원과 관심을 갖고 지켜보겠습니다. 약속합니다.
네, 한국전쟁 기념재단 창립을 맞이해서 보내드린 6.25 전쟁 육십 주년 특별기획 대한민국의 약속 프로그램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하지만 유엔 참전 용사들의 후손을 돌보고 또 빚진 자의 마음으로 사랑을 되갚겠다는 대한민국의 약속만큼은 영원히 실천하도록 노력하겠다는 다짐을 드리면서 저희는 여기서 인사를 드려야 되겠지요.
네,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